네, 여러분 천개의피엘입니다. 다시 당구공원에 왔는데요. 오늘은 배드민턴 실외 실내는 못 들어가요. 거기는 배드민턴 하는 사람들만
알려는 드릴게.
들어갈 수 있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 그럼 가보겠습니다.
Let's go.
<clears throat> 여러분들 나무들이 많죠? 여러분들 배드민턴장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빰 봅시다. 쭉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아, 좀 더 깊이. 여러분들 왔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하면 보여주네. 이렇게 많습니다. 이번에 마지막으로 실내를 확인해 볼게요. 좀 거치지만 가볼게요. 배드민턴 장 안에 못 보고요. 배드민턴은 그 밖에 그걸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다 왔어요. 여기에요. 여러분들 이쪽입니다. 와, 여러분들. 와. 여러분 어때요? 맞죠? 저 그렇게 생각하는데요. 뭐 여러분한테 안 맞출 수 있어요. 하지만 저한테 멋진 곳이에요. 오늘은 좀 짧게 찍어야 되는데 뭐 그래도 완벽 하나를 보여주겠습니다. 지금 보여주긴 어려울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이 재밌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